이란이라는 나라가 존재하는 오직 한 가지 이유는 지구상에서 이스라엘을 없애버리는 것이다. 이슬람은 평화의 종교가 아닙니다. 이슬람은 거짓이고 학살의 영입니다. 이래도 이스라엘이 아직도 전쟁 범죄 국가입니까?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 절까지를 보면요, 어, 이스라엘의 왕 아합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이 아람 왕과 맞서서 싸웁니다. 전쟁을 하는데 아람 왕이 군사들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과 아합 왕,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 아합과 유다의 왕 여호사밧 왕만 겨냥하고 그 밑에 군사들은 죽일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죠. 그러자 이스라엘의 왕 아합, 아합이 여호사밧한테만 어, 당신은 왕의 옷을 입고 전쟁터에 나가고 나는 군사의 옷을 입고 사병 속으로 들어가겠다. 자기가 어, 아람 왕의 군사들의 표적이 되지 않기 위해서 어, 이렇게 얕은 수를 쓰게 됩니다. 그런데 그 뒤에 아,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아람 왕의 병사가 우연히 활을 당기어 이스라엘 왕 아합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갑옷 솔기를 쏴요. 갑옷 솔기라는 것은 뭐냐면 갑옷에 철갑이 있는데 철갑과 철갑 사이를 이 솔깃이라고 하는데 여기를 쏘게 됩니다. 아합 왕이 병사의 옷을 입었는데 병사의 그 갑옷에 철갑과 철갑 사이에 그 솔깃을 맞게 되는데 이 아람 왕이 그것을 어떻게 쏘냐면 이 성경에 보면 우연히 활을 당겨, 아마 아람 왕의 병사는 우연히 화살을 쐈을지는 모르겠지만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연히 쏜 그 화살촉을 붙잡고 정확히 이스라엘의 왕 아합 왕의 갑옷의 그 철갑과 철갑 사이를 정확히 맞춰서 뚫고 들어가서 맞췄다라는 거죠. 아합 왕은 그날 저녁에 결국 죽고 말고, 말게 되고 그가 흘린 피가 병거에 온통 흥건했다라고 하죠. 아, 우연히 쐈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연이 아니라 그 아합 왕의 갑옷을 정확하게 겨냥해서 결국은 아합 왕이 죽게 되는 거죠. 지난 시월 십칠일 날, 지난 일 년 동안 이스라엘 군인들이 그렇게 찾아서 잡아서 체포하거나 죽이고 싶어 했던 하마스의 일인자 야히야 신와르가 죽었다라는 이스라엘 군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누가 죽였냐면은 이스라엘 군의 훈련병이 신참이 가자지구 인근의, 가자지구 남쪽의 라파 지역에 들어갔다가 우연히 골목길에서 지나가는 신와르를 발견하고 상부에 보고해서 공격을 해서 이 신와르가 죽었다라는 거죠. 우연히 어, 발견했다라는 겁니다. 이때 당시에 이 사건을 보도한 모든 전 세계의 언론들은 이것은 이스라엘 군의 철저한 사전 계획이 아닌 우연히 발생한 사건이라는 점에서 충격을 준다, 이렇게 보도를 했어요. 정말 이것을 이스라엘 군이 우연히 발견한 것일까요? 일 년 동안 이스라엘 군이 얼마나 이 신화를 찾기 위해서 갖은 고생을 했는데요. 저는 우연히 이 훈련병이 발견한 것이 아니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훈련병을 그때 정확하게 그 타이밍에 그 골목으로 인도하셨고 이끄셨고, 하필 그 타임에 신와르가 지나가게 해서 이 훈련병의 눈에 띄게 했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훈련병이 발견했다니까 되게 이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우연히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정확한 분이십니다. 아무리 갑옷을 입었다 하더라도, 철갑을 두른다 하더라도 철갑과 철갑 사이에 그 미묘한 사이를 이 화살촉이 뚫고 들어가는 그 정확성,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미국 대선을 백십오 일 앞둔 지난 칠월 십삼일 도널드 트럼프 후보는 미국 펜실베니아 연설장에서 뒤에 큰 화면을 가리키면서 뭔가 설명하려고 고개를 돌리는 순간 백오십 미터 떨어진 건물 옥상에서 쏜 저격범의 총알이 트럼프의 오른쪽 귀 끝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만약에 트럼프가 영 점 오 초 먼저 고개를 돌렸다든가 아니면 영 점 오 초 후에 고개를 돌렸다든가 했을 경우에는 그 저격범의 총알은 트럼프의 귀끝이 아니라 머리통을 관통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저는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그 타이밍에 총을 쏘게 있고 그 타이밍에 트럼프가 고개를 돌리면서 귀끝을 스쳐 지나가게 한 겁니다. 귀끝이 아니라 그냥 머리 위로 지나갔다든가 옆으로 지나갔다든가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요. 분명하게 경고하는 사인을 주신 것이고, 그 경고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도널드 트럼프를 살려내셨고, 살려낸 그 도널드 트럼프가 지난 십일월 오일 날 선거에서 미국에서 두 번째로 대통령이 됐습니다. 재선에 성공한 거죠. 사 년 건너뛰고 사십칠 대 대통령이 되는 것도 이건 역시 우연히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확한 계획 속에서 이렇게 살려두고 대통령으로 뽑으셨다라고 믿습니다. 이 세상에 모든 것이 우연히 어쩌다 일어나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우연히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정확한 계획 속에서 태어난 것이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살아온 것이고, 지금 이 순간 브래드티비에서 일을 하고 지금 이 순간 브래드티비에서 함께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이것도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확한 계획 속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신와르가 죽고 트럼프가 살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는 것, 이게 모든 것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모든 것이 정확하고 분명하신 하나님의 의지이며, 그 하나님의 의지는 미국을 통해서, 트럼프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지켜보호하고 계십니다. 트럼프가 좋다는 게 아닙니다. 저는 트럼프한테 밥 얻어먹은 적도 없고 사인을 받은 적도 없고, 저도 트럼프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어쩔 수가 없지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얘기해 봅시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요, 그 전에 오바마와 함께 이란에게 경제 제재를 풀어주면서 전 세계에 묶여있던 돈들이 이스라엘로 들어가게 하면서 그들에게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는 그 온갖 조건들을 다 마련해 주면서 이란은 신이 나서 핵무기를 개발하고, 핵무기를 완성하게 되면 결국 그 핵무기는 어디다가 사용할까요? 이스라엘을 없애려고 이란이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트럼프가 알고 트럼프는 막으려고 했어요. 트럼프가 사 년 동안 그것을 막지 않았다면 진작에 이란은 핵무기를 완성했을 것이고 그 핵무기는 분명히 이스라엘을 향해서 협박을 하든지 사용했을 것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진즉에 이란에 의해서 핵무기 공격을 당했을지도 모르는 것을 분명하게 트럼프는 막아줬다는 겁니다. 지금 이 어려운 위기 속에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비난하고 공격하고 그들을 잡아먹지 못해서 안달하고 있는 이 위기 속에서 하나님은 또다시 트럼프를 대통령으로 삼으시면서 이스라엘을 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트럼프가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수도다, 잔소리 마라. 텔아비브에 있던 미국 대사관을 예루살렘으로 옮겨와야 된다. 골란고원 무슨 소리야, 그거 다른 거 아니야, 다 모두 이스라엘 거야, 이렇게 얘기했어요. 미국 대통령 중에 대통령이 되자마자 예루살렘에 가서 통곡의 벽에 가서 머리에 키파 쓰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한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밖에 없어요. 그런 사람이 다시 미국의 대통령으로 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미국을 통해서도 이스라엘을 지켜 보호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이 계획들이 하나님 계획 가운데 모두 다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스라엘을 공격하려는 모든 악의 무리들의 그 시도들을 하나님 애당초 애시당초 모두 다 뿌리 뽑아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무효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땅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신다라는 이런 사실들을 온 인류, 지구상에 있는 모든 인류가 알고 깨달아서 아, 이스라엘은 살아있구나, 아, 하나님은 오늘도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아, 하나님은 오늘도 저 이란 편이 아니라 이슬람 편이 아니라 이스라엘 편이구나, 기도하는 사람들의 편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모든 것을 깨달은 이 인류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스라엘을 보면서 그것을 진정코 깨닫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